그 배경으로 만들어진 학사주점이 아직도 있어요. 삼백 년 넘게. 이제 어, 내용이 보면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뭐 이런 거가 <laughs> 주제죠. 황태자하고 술집에 다니는 아르바이트하는 여학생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결혼을, 어, 연애를 했는데 황태자하고 당시에도 뭐 천민이죠. 술집에 다니면. 그러니까 그게 되겠어요, 결혼이? 학생은 학생이지만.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불려들여서 이루지 못하는 사람.
어, 어, 어.
자, 우리 꼭대기 올라가시면 내리셔서 수신기 켜시고 제가 가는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어,
뭐
Merci beaucoup는 merci beaucoup는 불란서 말.
여러분들이
응, 응, 응. 여기가 프랑스 파리가 아니고 뭔 그래요?
아니 기사가 이태리 기사인데. <laughs>
<laughs>
Eat
안녕하세요.
No, no. Eight. Bash Groš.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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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No, no. Eh,
자, 이제 이태리 말 하나 더 가르쳐 드릴까요?
예.
요, 너, 너 물어봐.
qua.
꽉, 꽉. 지랄해 그러거든. 지랄해.
어.
제가 지랄해 지랄해 그래요 기사한테.
예, 그건 뭐예요?
거기 지랄해 그럼 한국도 지랄하면 돌잖아요.
그, <laughs>
안 돌아요?
어,
돈 사람을 지랄한다 그러지 않아요? 어, 욕해서 미안합니다.
어, 어,
근데 기사한테 지랄해 지랄해 그랬더니 돌더라고요.
어, 어,
돌아라, 우측으로 가라 뭐 이런 뜻이.
어, 어,
좌측에 이제 구시가지 붉은 집의 지붕에 구시가지 모습이 보일 거예요. 한번 보세요. 우리 내려갑니다.
예, 어,
사진은 어, 우리 전망대 가서 찍으면 또 멋지게 나올 거예요.
네,
자, 정면에 보이는 성이 하이델베르크 고성이에요.
예,
예, 천육백구십팔 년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가 와서 부수고 이 차 대전은 폭격을 면했지만 복원하다가 불이 나서 중단된 모습으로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저기, 응, 네.
이런 고성이 고성가도 몇 개 있다 그랬지 아침에?
오십 개.
아, 이십 개 더 하세요 그냥. 어차피 뭐 돈 드는 거 아닌데. <laughs> 그래도 오십 개라고 대답하니까 행복하네요. <laughs> 자, 어깨 위에 손 올리는 거 한번 털고 내릴게요. 시, 털어주세요.
아, 털어, 이거 운동해.
그 다음 우측 보세요. 입이 궁금하죠?
예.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면 와 하고 소리 지릅니다.
와, 좋습니다.
시작.
예.
어, 이렇게 말만 잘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쁘죠?
네.
네.
아, 단풍이 좋다.
뭐 미국에서 빌딩만 보다가 뭐 이거 보면 다 이쁘죠. 뭐. 여러분 제가 어제 시청사 돌이 무슨 돌이라고 그랬죠? 삼이에요. 삼.
삼.
모래돌. 이 붉은색 돌.
어, 어.
여기 가면 삼 층이 많아요. 삼 층 보면서 가겠습니다.
네.
버스가 저 위에서 좌회전할 거거든요.
네.
좌회전하면 정면에 보면 삼 층이 바로 보여요.
음.
그 돌이 많기 때문에 우측 보세요. 또 다 그런 걸로 만들었죠.
어, 어, 좋아.
여기서 좌회전하면 정면에 삼 층이 바로 보여요. 요번에 돌층 보세요.
어.
돌층 보이죠? 앞에가 돌층이잖아요. 요거.
응, 어, 요거, 요거.
이거 깎아가지고. 예, 예. 지랄이, 지랄이.
Yes, yes, yes.
어, 지랄해, 그러네, 진짜. 지랄, 지랄. 어, 도르라고.
Perché street eh? Open at eight.
야, 오케이.
어우, 저쪽, 저기 좀.
자, 우리
咱们今天这个城堡看到现在这个规模，是建于十七世纪，十七世纪之后呢，就再也没有就是扩建，就是十七世纪就建成这个规模了。然后经过战争啊或者什么那个毁坏了不少。
In
对，一六几十年。咱们可以到那个那个上面看一下这个海德堡，老城很漂亮。
종교시설, 시청 주택, 시청사, 광장 분수, 여기 다 보이잖아요. 거기 종교시설 들어왔지요. 그 다음에 주택 있지요. 시청사 들어왔지요. 중간에 분수 하나 보이죠, 그죠? 다 나온 게 이게 엄청난 거예요. 연도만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저 교회는 가톨릭 교회가 루트가 예술에 가는 다음에 개신교로 바뀌었어요. 루터가 벌받고 시작하는 딱 뒤에 개신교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사진 찍으시고 또 경순이 좋아하시면 저기서 사진 찍어야 되죠. 저기서 우리 사십 분에 여기서 한 칠, 팔 분 노시다가 저기서 사진 찍고 저기서 만나서 내려가도록 합니다. 어디서 만나요? 자, 우리 마-, 만나는 장소 얘기할 때는 눈 좀 봐주세요. 딴 데 흩으시고. 저기서 만나요.
혼자서 먼저 찍고.
웃어보세요.
웃어! 웃으래요. One, two, three. 오케이. 언니 일로 와. 이거 갖고 나
진짜잖아요.
오케이.
지하로
언니 어디 갔어?
이리 오시오. 여기 쓰시오. 여기 쓰시오.
사실은 독일 벤치마킹에서는 많이 해놨어요. 또 우리 앞으로 가서 가시고 별로 이동하세요. 사진 먼저 할까요? 찍고 가세요.
두 분씩 매너 조금 해주시죠.
네, 추우신 분들은 좀 이따 시간 나고 이러면 커피숍.
네, 딱 자세가 벌써.
에.
빠져서.